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정교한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와, 요런 아이는 이제 조금 시들은 것 같죠? 근데 요게 또 다시 펴요. 다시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반복하는 아이입니다. 와, 진짜 오래 가요, 진짜. 얘가 제가 수정한다고 이렇게 했더니 바로 시들어 버렸어요. 수정했어요, 얘는. 그랬고 이 아이들은 이제 수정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바로 시들었고요. 수정 안 시킨 아이들 이렇게 꽃이 피네요. 어, 꽃을 즐기려면은 수정을 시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정교한 이런 모습 이렇게 보이면 여기가 이렇게 사이즈가 이 밑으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묻혀 있어요. 정교화는 칠만 원입니다. 여기는 아, 이제 꽃이 시작이네요. 슈퍼로바. 이제 꽃이 시작이에요. 여름 내내 피워주는 아이죠. 음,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슈퍼로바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제가 자꾸 꽃이 피는 아이들 먼저 찍게 되네요. 작약한입니다. 와, 꽃이 정말 이쁩니다. 오늘따라 유난히 더 예쁘게 피워주네요. 어제도 활짝 피어있는 거 보고 영상에 담아야지 하고, 여기 지금 보면 옆에 또 올라왔어요. 꽃대가 여기도 올라오고 이렇게 작약한입니다. 이렇게 꽃대 덜 올라온 아이들 원하시면 드릴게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여기 춘성입니다. 춘성. 춘성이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데 한 십 센티미터, 약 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춘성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아, 춘성도 예쁘네요. 어, 어, 님의 향기 제가 또 너무 저렴하게 판매해서 잘 팔리는가요? 이거는 정말 가져다 놓기가 무섭게 잘 팔립니다. 꽃이 진짜 핑크색인데 굉장히 고급진 꽃을 피워주죠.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와, 저번날 제가 한 다섯 개, 여섯 개 갖고 왔던 것 같은데 맨날 두 개 가져다가 너무 잘 나가서 다섯 개를 갖고 왔어요. 그랬더니 요거 또 두 개 남았습니다. 어, 님의 향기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이름이 루스치아 인두라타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펴요. 이렇게 루스치아 인두라타. 어머, 생긴 거는 진짜 특이한데 꽃은 되게 얌전하니 고급지고 이쁘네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어머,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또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누, 누스치아 인두라타. 어, 이렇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쭉쭉 이게 꽃이 하나 피었어요. 그래서 꽃이 되게 예쁘다고 농장 사장님이 가져가 보라고 했는데 제가 가져왔더니 이렇게 꽃이 피네요. 요런 아이 가격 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아이는 아미산이에요. 이제 싹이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되게 특이하죠. 어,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아미산, 얘는 꽃은 못 봤어요. 제가 조금 오래 가지고 있었는데 꽃은 못 본 것 같아요. 아미산 만 이천 원입니다. 네, 꽃이 이쪽으로만 보고 이렇게 햇볕 쪽으로만 보고 있길래 돌려놨더니 탁 꺾어서 한번 보실래요? 반대로 돌려놨더니 꺾었어요. <laughs> 지들이 햇볕 보느라고. 정말 신기하고 정말 식물의 세계는 정말 경이로워요. 얘 봐요. 저쪽을 하, 쳐다보고 있길래 제가 확 돌려놨어요. 그랬더니 꽃이 옆으로 딱 꺾였어요. 보시죠? 정말 특이한 아이들이에요. 음, 식물들은 다 이래요. 음, 각, 이거는 오, 오쏘나 카카리오이데스고요. 어, 제가 이제 알기로는 요 아이가 제가 여름에, 작년 여름에부터 가져왔는데 여름에부터 꽃이 펴 있더라고요. 근데 정확하게는 봄에도 지금 펴 있죠. 봄에도 펴 있으니까 이제 일 년 내내 핀다는 얘기죠. 그런데 정확하게는 겨울에도 펴 있었어요. 겨울에도. 음. 근데 여름에, 여름 끝자락에 가져와서 그때부터 피어 있었으니까 아마 일 년 내내 핀다는 얘기겠죠. 지금 이렇게 화사하게 꽃이, 꽃몽오리가 이렇게 밑에 작아도 안 보이지만 다 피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메두사도 이렇게 꽃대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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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어떻게 필지 제가 되게 궁금해지고 있어요. 요렇게 꽃대 다 올리고 있습니다. 꽃대를 올리고 있고요. 요렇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키는 뭐 이렇게 메두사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이고요. 정말 아프리카 식물 중에 굉장히 독특하죠. 이런 데서 이렇게 꽃이 피니까 아프리카 식물은 그래서 독특한 것 같아요. 꽃대를 다 올리고 있어요. 이런 사슴뿔 같은 데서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요렇게 꽃 피는 거 보세요.
얌전하니 아주 고급지게 꽃이 피고 있어요. 되게 신기해요. 수자나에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얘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키는 이렇게 됩니다. 어, 꽃대 올리는 게 저쪽에도 보이고요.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꽃이 예뻐서 늘 다들 좋아하죠. 독특하게 생긴 식물인데 꽃까지 예쁘게 고급지게 피워주니 얼마나 예쁩니까? <laughs> 어, 이 아이는 백운무인데요. 이렇게 아직도 한 달 전에 영상 찍었을 때나 조금 이제 많이 졌어요. 많이 졌죠? 그런데 여름 내내 피어요. 이게 꽃이 또 이렇게 꽃몽우리가 져가지고 계속 핍니다. 요 꽃몽우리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피고 지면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굉장히 오랫동안 어, 눈길을 사로잡게 해주고요. 이렇게 어, 카페 같은 데서 데코로 많이 사용했던 거 제가 몇 번 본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지죠. 오래되면 이파리가 빨개지죠. 이렇게 이거 세 포트 모은 거예요. 모아 심은 거고요. 여기 이제 여기 요런 아이 세 포트를 작년에 모아 심은 놓은 아이입니다. 요런 팔천 원 하겠습니다. 이거는 털어서 갈 거예요. 이렇게 요런 아이가 또 있어요. 이게 인기가 많아서 제가 또 갖다 놨습니다. 어, 백운무입니다. 백운무 팔천 원 하겠습니다. 여기 옥연이 꽃이 향이 엄청 좋아요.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이렇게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이즈가 좀 크네요. 만 팔천 원이고요. 옥연, 옥연입니다. 우리 언느 오랜만에 한번 영상 찍어 볼까요? 손톱 끝이 날카롭게 예쁜 요 아이. 여기 보시면 굉장히 멋스럽고 예쁘죠? 아주 우리 언느 어, 이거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우리 언느입니다. 어, 여기 안 들어가. 여기다 올려놓읍시다. 그리고 여기 엘린입니다. 엘린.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너무 여기저기 많다 보니까 엘린 가격은 만 원입니다. 여기 예쁜 아이가 또 여기 있어요. 엄청 예쁘죠? 이 아이는 이름이 레드 썬파워입니다. 레드 썬파워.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합니다. 레드 썬파워입니다. 어, 이 아이는 문스톤이에요. 여러 개 모둠 심어도 되고요. 한 개만 작지 않아요. 사이즈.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아주 작은 아이는 아닙니다. 이렇게 가분, 이렇게 화분을 넘치도록 이렇게 있어요. 가격은 오천 원 하겠습니다. 핑크드림입니다. 아주, 어, 굉장한 매력을 뽐내는 아이네요. 이제 올해 묵은이 이 겉에 보이는 모습은 파랗고 이 안에는 이렇게 금이 완전히 너무 예쁘죠. 핑크드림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사만 원 사천 원입니다. 여기 와, 이건 정말 멋있지 않나요? 아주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십, 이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고요. 디테일을 보시면 디테일도 예뻐요. 와, 진짜 디테일가 더 멋있는데요. 완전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대품이네, 대품. 중품 정도였는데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가격 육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핑크 여왕 철화입니다. 핑크 마녀 철화입니다. 월미인입니다. 월미인 사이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굉장히 오래된 애 같아요. 어, 굉장히 오래된 애 같고 모둠 심은 것 같아요. 두 개, 두 포트를 모둠 이게 보니까 한 몸으로도 왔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도 오래돼서. 어, 가격은 요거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월미인 하나만 있어요. 핑크 루비입니다. 핑크 루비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핑크 루비 가격은 만 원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요, 여기 보면 한엽 테슬라가 있어요. 테슬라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한엽 테슬라입니다. 스토, 와, 이게 이제 띄워줄 때가 됐어요. 칼리스토 사이즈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칼리스토 이렇게 얼굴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만 원입니다. 봉황 인더스트리아입니다. 사이즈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새 물을 그래도 줘야 돼서 이거 보세요. 안에, 안에 봉황필, 봉황 나오죠? 아, 가운데가 더 이쁜데요. 겉에 모습보다 가운데 보세요. 다 가물어들었어요. 봉황 보면, 보시면 요 보이시죠? 와, 완전 대박. 와, 멋있는데요? 저도 잘 몰랐는데 어머, 이런 매력이 이 봉황 보이시죠? 요렇게 와, 이쁘다. 이런 봉황입니다. 이 아이는 작은 아이는 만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큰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사이즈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육안으로 봤을 때. 그리고 요렇게 봉황, 어머, 진짜 신기하다. 그죠? 봉황이라서 자세히 안 봤는데 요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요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디바인데요. 환엽이죠. 이렇게 환엽으로 이렇게 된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진짜 이 아이는 가격 어, 만 육천 원에 한번 드려봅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오래 묵었기 때문에 환엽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 환엽이 잘 안, 환엽이, 환엽이었던 아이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세엽인데 이게 오래되면은 이제 이거는 지금 성장하느라고 이렇게 세엽이 돼버려요. 환엽이었는데 성장하느라고 길게 나오니까 세엽이 돼버리고요. 이렇게 이제 오래 묵어야 이렇게 환엽이 보이시죠? 와, 멋지, 멋집니다. 이렇게 환엽으로 돼 있는 아이 보내드릴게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대품이고요. 되게 이거는 조금 오래됐어요. 제가 분갈이를 여러 번 한 아이입니다. 아메스트로 요거 가격 삼만 원에 드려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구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완전히 저 육만 원 판매하던 아이인데, 어, 좀 저렴하게 드려봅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이 아이는 매직 뷰티입니다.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금이에요. 금이인데 이렇게 어떤 아이는 이렇게 한 개씩 색깔이 빨간 게 들어있네요. 되게 신기합니다. 아주 매직 뷰티에 이렇게 금이 다 들어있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아이는 이름이, 이름이 청산호 철화예요. 청산호 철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키는 한 이십 센티미터 되네요. 청산호 철화 만 원 하겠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 이쁜 애가 있었는데 이 근처에. 아, 여기 자스민. 자스민 정말 멋지지 않나요? 사이즈는 십, 자스민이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와, 굉장히 예쁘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아니, 십 센티미터는 아닌 것 같아. 아, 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제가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스민입니다. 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가보이데스 금이 있어요. 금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아, 멋지죠. 정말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야, 하나하나 진짜 다 예쁜데요. 아가보이데스 금 가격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노을입니다. 노을. 노을. 야, 얼굴이, 얼굴 개당 뭐 만 원씩 해요. 지금도.
자세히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쪽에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노을입니다. 또 예뻐졌어요. 이십육 센티미터 대품 원하시면 이 아이는 지금 가격 어, 육만 원 받았던 앤데 한 오만 원에 드려볼까요? 노을입니다. 노을. 와, 멋집니다. 멋져. 노을 오만 원에 드립니다. 어, 여기 집시는 항상 예뻐요. 집시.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얼굴이 한 일곱 개? 항상 이쁩니다. 가격은 만 원 하겠습니다. 빌게이츠. 보조개가 예쁘고 독특한 아이죠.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주 고급진 품종입니다. 보조개가 독특한 아이. 가격은 삼만 원 할 거고요. 빌게이츠입니다. 이렇게 통통하니 아주 굉장히 독특하니 고급지죠? 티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가격은 만 원 하겠습니다. 크림티. 뽀얀 백부분을 입었는데 정말 이쁘죠? 크림티입니다. 송록 진짜 아주 꽃밭같이 피는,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 요 빨갛빨갛한 게 다 꽃대입니다. 가격 이만 이천 원이고요. 여기 삼각주에 올려져 있는 아이, 이 아이들은 다 이렇게 삼각주로 해서 뿌리를 내립니다. 삼각주를 이게 제거하지 않고 또 요런 모습 또 있는 아이 가져와 봤고요. 요렇게 해서 가격은 이만 이천 원, 요것도 이만 이천 원이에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꽃이 너무 곱게 핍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기 사이즈 크죠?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얘도 꽃이 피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작은 아이 이만 이천 원 할 거고요. 요렇게 큰 아이 제가 요번에 정말 저렴하게 가져와서 삼만 원에 드려봅니다. 와, 너무 멋있는데요? 이 삼각주에 올려져 있어요. 그래도 원래 이 그 송로옥은 다 밑에 안 보이게 이렇게 내려갔어도 밑에 다 삼각주를 해서 뿌리를 내립니다. 또 올려놓은 아이도 나름 멋집니다. 이렇게 너무 멋있어요. 요거 작은 아이는 이만 이천 원, 큰 아이는 삼만 원에 드려봅니다. 꽃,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 정말 꽃밭 같습니다. 꽃밭. 아, 너무 귀여워요. 아, 얘도 이쁜데 찍고 갈까요? 맨날 보여줬는데. 브레비 카울. 야, 꽃이 이렇게 폈어요. 얘는 야생, 야생입니다. 야생. 야생이고요. 이십이, 이십사만 원입니다. 야생이고, 여기 요거는 어, 실생입니다. 실생이고 요게 꽃이 폈죠. 요거는 십만 원입니다. 실생이고, 여기 사만 원짜리 있고요. 이거 작아요. 삼 센티미터. 요거는 칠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오 센티미터. 요렇게 작지 않아요. 요런 식으로.
보이시죠? 요런 아이들은 칠만 원 하겠습니다. 브레비 카울입니다. 브레비 칼릭스고요. 와, 얘는 또 이파리가 좀 독특하네요. 응? 다른데 저쪽에 있는 거랑 그래도 뭐 비슷하긴 하네. 이제 작으니까 느낌이 달라 보이나? 멋있습니다. 아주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오, 꽃, 꽃다발 같아요. 완전 여기 이파리 나오니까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파리가 나오니까 완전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얘는 이만 원 할 거고요. 덴시플로럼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진짜 꽃대를 다 올렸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멋집니다. 어, 택배로는 요게 조금 힘들 것 같은데 너무 커서 요거 하나만 꽃대 잘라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요런 아이 이제 꽃대 올리기 시작하는 아이 보내줄게요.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 여기 이제 봅시다. 사이즈가, 사이즈가 엄청 커요. 사이즈, 사이즈 엄청 큽니다. 요렇게. 그리고 어, 이십 센티미터, 화분이 이십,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엄청 큰데요. 어, 화분이 십칠 센티미터. 덴시플로럼입니다. 와, 꽃이 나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핀다는 거를, 이렇게 생긴 애가 꽃이 이렇게 펴요. 아우, 진짜 귀엽죠. 요런 아이는 칠만 원 하겠습니다. 얘는 수박 선인장입니다. 이게 가시가 있긴 있어요. 근데 찔리는 가시가 아니에요. 찔리는 가시가, 내가 무서워서 저 가시 한번 찔리면 정말 힘들거든요. 되게 막 오래 가고 박히진 않아요. 뽑혀요, 가시가. 수박 선인장이고요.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와, 사이즈 좋네요. 아주 이뻐요. 와, 이쁩니다. 수박 선인장입니다. 이만 원 하겠습니다. 데르시 이제 이렇게 많이 이파리가 많이 나왔어요. 멋지죠? 요렇게 키가 이십 센티미터 되고, 요렇게 키가 한 이십칠 센티미터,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샤운데르시, 사운데르시. 그래서 제가 이게 이, 얘가 이렇게 햇볕 보고 이쪽으로 구숙이고 있길래 햇볕을 등지고서 이렇게 놨는데 저쪽으로 가라 <laughs> 이러고 사운데르시입니다. 요런 아이는 십만 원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 오랜만에 소개하는데요. 정말 이쁘죠? 얘가 이름이 구갑용인데 구갑용도 다른 종류가 있다 그러네요. 구갑용인데 요렇게 이쁜 싹이 나와요. 이쁜. 너무 귀엽죠? 구갑용으로 할게요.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고, 어, 한 십이 센티미터 키는 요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요. 가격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구갑용입니다. 요렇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파리가 좀 다르죠? 일반 구갑용하고, 구갑용도 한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또 요런 아이가 또 있어요. 크로코다일이 꽃 보세요. 아우, 귀엽게 깜찍깜찍하게 나왔죠? 사이즈는 한 요렇게 되네요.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아이고, 꽃이 이렇게 피는 줄 몰랐네요. 저도. 아이고, 진짜 귀여워요. 진짜 오래됐어요, 꽃 핀지. 근데 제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요렇게 작은 아이, 얘도 꽃이 펴요. 옆에 꽃대가 올라오던데 작은 아이, 요거 미니종입니다. 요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미니종에 이만 원입니다. 꽃 보세요. 꽃. 꽃이 너무 예쁘죠? 와. 오늘 제가 오늘 꽃에 미쳐가지고 <laughs> 꽃만 보면서 영상을 많이 찍었습니다. 꽃 찾아 다녔어요. 아우, 얘는 또 아까 찍을 때보다 훨씬 더 커졌죠, 꽃이? 아, 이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